자기소개해 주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현천고의 신규 발령을 받은 상담교사 최종혁입니다.
현천고 온 거 후회 안 하세요?
예, 현천고에 온 것을 절대 후회하지 않고 지금도 매우 만족하며 다니고 있습니다. 현천고는 학생들하고 함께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너무 많아서 항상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
현천고 온 거 후회 안 해요?
네.
왜요?
저는 지금 행복하기 때문에 후회하지 않습니다.
네, 후회 안 해요.
왜요?
저는 저희 학교를 와서 뭔가 저를 찾은 것 같아요. 되게 신나고 재밌었어요.
네, 후회 안 해요.
왜요?
원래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오긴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완전 저를 위해 만들어진 학교 같아요.
네. <laughs> 너무 자유롭지 않나요?
왜요?
<laughs> 그냥 자기 의지만 있으면은 하고 싶은 거는 다 할 수 있는 곳이니까 좋은 곳이라고 생각해요.
네, 후회는 안 해요. 제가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왔던 학교이기 때문에 그만큼 후회는 안 하는 것 같습니다.
네, 후회 안 해요.
왜요?
여기 와서 뭔가 공동체란 무엇인가를 확실히 안 것 같아요.
현천고에서 좋았던 일이 있었으면은?
친구들하고 같이 활동한 건 다 좋았었는데 그중에서도 이제 저희 일기 학생회 때 너무 좋은 기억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재밌었어요.
여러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현천고는 뭔가 다른 애들이랑도 같이 더불어서 놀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잘 돼 있는 학교인 것 같습니다.
그냥 사람을 보는 폭이 넓어진 것도 같고 다른 사람을 인정하는 법을 배운 것도 같고 그래서 좋아요.
아무래도 네, 그건 것 같아요. 친구 사귄 거. 각자의 색깔이 좀 이렇게 또렷한 그런 친구들을 많이 사귄 게 정말 좀 와서 좋았던 것 같아요.
그냥 매일매일이 다 좋은 것 같아요.
저는 일단 무엇보다 제일 좋은 거는 저희 학교 선생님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중학교 때 선생님들이랑 교류가 별로 없었다면 여기서는 정말 좋은 선생님들을 많이 만난 것 같아요.
진짜 진정한 친구들과 진정한 선생님들을 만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게 너무 좋아요. 선생님이든 학생이든 다 이렇게 허물 없이 지낸다는 게 너무 좋은 일인 것 같아요.
저는 개인적으로 다양한 친구들과 그리고 선생님들과 새로운 경험도 하고 그리고 그것을 공유하는 게 가장 행복하고 좋았어요.
2학년 학생들하고 함께 통합기행을 떠났는데 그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 이유는 학생들하고 같이 걸으면서 그 학생이 걸어왔던 인생, 삶에 대해서 나눌 수 있었던 기회였고 조금 더 학생들하고 가까워질 수 있었던 계기였기 때문에 그 통합기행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
나에게 현천고란?
나 자신을 알게 해주고 나 자신을 사랑하게 해준 장소입니다.
저한테 현천고는 제 삶을 변화시켜준 학교.
시발점? <laughs> 왜냐면 뭔가 자기의 뭔가를 변화시키거나 발전시키려고 할 때 그 첫 발을 내디딜 수 있게 도와주는 곳이 현천고라고 생각해서 시발점이라고 <laughs> 했어요. 네.
나에게 현천고란 길이다.
왜 길이에요?
뭔가 제가 살아갈 수 있는 그 기반을 마련해 준 것 같아요.
제2의 집? 그냥 편안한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. 중학교, 초등학교를 보면 별로 다니고 싶은 생각이 없는데 현천고는 집만큼 편안한 학교예요.
저에게 현천고란 성장? 저를 알아가고 그 다른 사람을 누군가를 이해한다는 그게 가장 큰 것 같아요.
제가 생각했을 땐 버킷리스트요. 뭔가 꼭 이거는 살면서 한 번쯤은 꼭 해보고 싶은, 다른 사람한테도 추천해주고 싶은 약간 그런 학교인 것 같아요.
자퇴하고 싶은데 자퇴를 못하고 하기 싫은데 하고 싶고 애매모호한 매력이 있는 그런 내 인생의 최고의 학교?